하나, 둘, 셋, 넷. 네, 안녕하세요. 허시입니다. 네, 오늘은 일단은 먼저 요거 네, 도전의 틈부터 하나 해결하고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죠. 좋아요. 공략을 한번 볼까요? 네, 암공의 도전, 어둠 속성 공격 이외의 공격은 모두 무효화하는 골치 아픈 적이라고 합니다. 골치 아프다고 하지만 이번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지 않을까 싶어요. 네, 친구분은 누굴 데려갈지 몰라서 이렇게 망설이고 있습니다. 누굴 데려가든지 별로 이제 상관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아무나 데려가도록 하죠. 좋아요. 네, 사신사쿠라 친구분 데려가겠습니다. 일단 멤버 소개, 큰 의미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멤버 소개. 네, 우리 삐가로의 왕 에드가 이렇게 세팅했고요. 윤회기사 가란드, 용병 람자, 빛의 전사 버츠, 그리고 에어리스. 네, 빛의 전사 버츠만 무기속성, 암속성으로 맞춰놨습니다. 네, 글라우카 대검을 꼈죠. 그리고 친구분 사신사쿠라는 요렇게 장착하고 계시네요. 좋습니다. 한번 가보죠. 고! 아마 이번에도 손쉽게 클리어하지 않을까. 네, 가란드 같으면은 공격 자체 암속성으로 뚜까 빼는 스킬이 있기 때문에 바로 더블 카오스로 요거 진동하는 어둠에다가 카오스 임팩트 하면 되겠죠. 회전사 바츠도 더블 직업 어빌리티로 그냥 이거나 하죠. 잠시만요. 이거 왜 또 난리니? 이거 나 이렇게 바꾼 뒤로는 이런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또 있네요. 그렇다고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뭔가 문제가 있다. 어쨌든 브라보 삐가로 그래도 금방금방 연결이 돼서 다행이네요. 그나마 그게 다행이다. 좋아요. 한번 때려볼까요? 역시나 한방에 2000, 공격 2000으로 한방에 보내버릴 수 있는 다크 베히모스입니다. 쉽게 끝났네요. 다행입니다. 이렇게 간단히 클리어. 좋습니다. 네, 이렇게 완료를 할 수 있고요. 네, 이렇게만 하면 또 살짝 아쉬우니까 네, 10뽑 한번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1일이랑 또 하나 더로 10뽑을 두 개 있는데 한 개만, 네, 여기서 한 개만 뽑아보도록 하죠. 여기서 티나가 7성을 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짠. 아니면 빛의 전사 세실 나와라! 하지만 무지개란 없어.
자, 무지개 가자. 고! 무지개 가자. 고! 무지개가 없어. 무지개가 없어 하면서 끝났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 영상은 아니야, 한 번 더 할래. 네, 화가 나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어차피 고! 가! 몰라 이씨. 화가 날 때, 요럴 때 한 번 더 질러주는 아름다운 관습. 자, 이번에는 과연 무지개가 있을지 보이어라 제발 좀. 10뽑이 있으나 마나한 뭐 그런 안타까운 20뽑, 22뽑이었습니다. 하나도 안 났군요. 에휴, 네, 어쨌든 네, 도전의 틈은 요렇게 마무리하고 저는 다음 영상 준비하고 돌아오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그럼 빠이염.